문제가 10분의 1이 315개, 100분의 1이 42개, 1000분의 1이 607개인 수를 소수로 나타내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라고 했는데요. 그러면 우리가 10분의 1도 소수로 나타내 볼 수가 있겠죠. 10분의 1은 0.1이고 100분의 1은 0.01이죠. 그 다음에 1000분의 1은 0.001입니다. 자, 이것을 우리가 자릿값 표에다가 넣고 계산을 하면은 쉽게 할 수가 있는데, 자, 이런 자릿값 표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소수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첫째 자리가 1의 자리, 그 앞에가 10의 자리 이렇게 되면 소수점 다음은 0.1의 자리, 그 다음은 0.01의 자리고 그 다음은 0.001의 자리 이렇게 되겠죠. 자, 첫 번째 조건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0.1이 315개 그랬습니다. 그럼 요 자리에서 만약에 0.1이 3개다 그러면 3 이렇게 쓸 텐데 0.1이 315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0.1이 315개죠. 그 수로는 31.5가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0.01이 42개 그랬는데 0.01은 요 자리가 되겠죠. 자, 요 자리에서 이게 42개라고 하는 것은, 자, 0.01이 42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자, 수로는 0. 요 다음에 자리부터 있기 때문에 1의 자리는 0이 되죠. 0.42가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0.001이 607개라고 했는데요. 0.001은 여기죠. 자, 여기가 0.001에서 단위가 되는데 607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607만큼 있는데, 자, 이것을 우리가 소수로 표현을 하면 0.607이 되겠죠. 자, 이것을 모두 더하게 되면, 이런 수가 딱 있다고 했으니까 다 더하게 되면 우리가 끝에부터 더해 볼까요? 자, 7, 그 다음에 2 받아 올려져서 2, 그 다음에 3 이렇게 되는데 소수점 맞춰서 계산을 해서 읽어주면 32.527이 됩니다.